과사흉 온다. 기다리고 기다리던 과거사흉수가 드디어 갑자기 과사흉 클섭 coming. Let's go! 과사흉, 과도올, 과혼돈, 과군기, 과사흉, 과도올, 과혼돈, 과군기 폴리곤 장전했어요. 야금야금 모으던 폴 곤에게 올인할래요. 과도올 곤만 뽑으면 돼. 다른 사흉수들도 다 있었으면 좋겠지. 그렇지만 과거도올 너무 사기예요. 간절하게 과도올만큼 제게 주세요. 올인합니다. 폴리곤은 이제 과도올에게 바쳐요. 기다렸어요. 과거 사용수님들, 특히 과도올 곤님에게 제발 과도올 사슴남 forever. 사슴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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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과사용, let's go!